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신비아파트랑 각종 띠부띠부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짱구입니다. 스티커가 많고요. 뒤에는 일본말로 있는데 이건 초코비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전부 다 신비아파트거든요. 이거 말고 제가 보여드릴 거 이거 코난이 하나 있거든요. 보시면은 장식용 스티커고 규격 38 곱하기 50mm, 재질은 PVC이고 사용용은 3세 이상, 제조국은 대한민국, 제조는 판타스티스, 제조는 2023년 9월, 주의사항은 용도에 사용 금지, 30세 이하는 사용 금지, 입에 넣지 마세요 라고 적혀있는 건데요. 예. 여기도 적혀있죠. 32. 근데 얘는 반짝이가 좀 엄청 붙어있어요. 그리고 이게 그짜판에서 받았던 건데요. 뭐 되자면 천도깨비 키비 제6세기 둘이, 여긴 가리죠. 제7세기 미온 데빌 대시, 그리고 극자판 관계만 드리는 게임 고스트와 아이템 QR코드는 이미 끝나서 안됩니다. 2023년 2월 28일 엄청 기네. 그리고 뒤에는 고스트 헌터까지, 극자판 들은 게임 고스트 헌터 아이템 코드, 이것도 2023년 2월 28일. 이 극자판 2022년에 나왔는데 2023년까지 사용이 가능했던 거래요. 그리고 표지 극자판 15부 천도깨비와 7개의 세계 12월 14일 극장에서 또 만나요 깹 이라고 적혀있어요. 만나 깹 이라고 적혀있고 여기 안에는 별거 없네요. 제1세기 금비라고 적혀있어요. 여기 안에 들어있었죠. 한번 다시 넣어볼게요.
자, 두 번째 팩인데요. 두 번째는 제 1세기 금비가 있었는데 사라졌네요. 예, 누가 붙였나. 또 표지가 하나 들어있고 QR코드는 다른 거 확실하죠? 이쪽으로 봐야 돼요. 아니요, 똑같네요. 보면 딱 하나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7세기 리온도 누가 붙였네. 그리고 제6세기 둘이 대시 청도깨비 키비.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왜 이 둘은 없는 거지? 잘 생각해보면은 제가 처음에도 붙였던 게 여기에 보시면 여기다 키비를 하나 붙여놨지 이 둘은 안 붙였거든요. 심지어 키비는 여기 안에 들어있고 여기 안에도 들어있어요. 좀 희한한 일이죠. 아무튼 써봐.